성경에 숯불을 머리에 쌓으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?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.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. 사람의 머리에 숯불을 쌓는다고요? 이 말씀은 숯불을 머리에 쌓음으로써 상대방의 얼굴이 화끈거리게 하라, 부끄럽게 하라는 의미입니다. 다시 말해서 상대의 양심에 불을 붙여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하라는 뜻입니다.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갚을 때 상대의 마음이 찔려 회개하게 만드는 것이죠. 예를 들어 나를 험담한 사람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외면하지 않고 내가 도와준다면 그는 내가 왜 저런 사람을 험담했지 후회하고 부끄러워하며 자신을 돌아볼 것입니다. 그러니 복수는 하나님께 맡기세요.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겨 사랑으로 상대의 마음을 깨워야 할 사람들입니다. 오늘도 숯불을 쌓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.